내가 저번 브이로그 봤는데 널 너무 구박하더라.
잠깐, 잠깐. 어. 아니, 나는 우리 근데 대화가, 어, 나, 나도 깜짝 놀랐어.
근데 너가 전혀 개의치 않아 해.
내가 진짜 타격감이 영이야. <laughs>
타격이 없어.
진짜 둘 다 서로 엄청 무시해.
어, 그러니까 서로 막 서로 타격하지만 서로 타격감이 없어.
난 그게 일상이야.
<laughs> 아, 심지어 언니 너무 담담해.
우리가 조경대전 때 안 싸울 수 있었던 이유.
저희는 수기민의 자취방에 놀러 왔어요.
웃기네.
예.
가는 중입니다.
전주예요.
여긴 전주, 전주?
아직 아직 익산.
익산과 전주 사이입니다.
아니 아직 완전 익산이야.
완전 익산입니다. <laughs>
지금 수연이 직장 구경하러 갑니다.
아, 내가 거기 보여 명물이 있어.
와우.
보여줄게.
기대가 되는군요.
어, 저기 명물.
와우. 어디?
귀엽지?
귀엽네. 자, 명물 투.
뭐예요? 어.
누에. 세자의 애정이 없어?
아, 엄청 있지. 야, 주말에도 나가잖아.
어. 여전하다, 그녀의 생활은.
아니,
저희는 이불을 사고 빨래를 하러 갑니다.
전주 여행 와서 빨래 해본 사람.
저요. 이불 사고 빨래하기.
저는 친구를 둬서 그렇답니다.
프로 유튜버 박초록 씨가 영상을 찍지 않는 관계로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앞으로요? 감사합니다. 항상 늘 감사합니다. 나 뜯어?
와, 석류, 열- 석류 열렸다, 석류.
오, 진짜 예뻐, 예뻐.
우와.
건데?
성, 석류 서리하는 서울 사람들.
저거는 먹으면 하지 않아? 빼빼.
와, 어떻게 저렇게 주렁주렁 달리냐?
먹으러 왔어요.
우와.
우와.
어, 짱이야.
여러분,
술꾼이다.
순전히 색감으로 골랐어요. 오늘은 세 가지 아몬드를 리뷰해 볼 거예요. <laughs> 와사비, 카라멜, 앤푼츠, 제주 말차, 내돈내산. 저희 첫 번째는 달달하게 샴페인으로 해피, 뭐야? 뭐야? 홀리데이? 아, 영어 못하는 거 들킬 뻔.
아, 아, 크리스마스.
어.
오! 오!
오! 자, 따라보겠습니다. 경건하게. 어, 어, <laughs> 혹시, 혹시 양이 많이 차이나?
너
저희 오늘 부자 느낌 내려고 하겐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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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자?
고급 안주.
저희 아몬드도 약간 갬성 있게 꺼내볼게요.
너무 수상해.
<laughs>
어디 갬성, 어디 갬성입니까?
초록색.
아니, <laughs> 누구 코에 붙이려고? 아니, 아니, 너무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게 갬성이야. 붉은색, 푸른색, 딴따단따라다라다라.
아, 노래 알고 나니까 자꾸 짜증나.
그지?
야, 프레즐이 더 많아.
하루 종일 갬성.
디자인, 디자인하는 사람들이라 그런지 갬성에 죽고 못 사네요.
그래요.
풀벌레 소리 들리시나요?
어, 저 전주 갬성인가요,
오.
아, 전주 갬성이죠.
이게?
오.
예.
퇴근하면 마주 풀벌레 소리가.
퇴근 못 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밤에 해요, 밤에.
아, 밤에, 밤에.
풀벌레들 나올
아.
음.
때쯤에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짠할까요?
자, 어, 저희 짜는 것도 찍는 게 참 오랜만이군요. 처음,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
<laughs> 와.
수요미 식혜처럼 와인 맛 리뷰 부탁드립니다.
어. 아, 크리스마스 맛이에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래요?
아, 병이 귀여워서 맛있게 느껴져요.
사과향도 나고 도수가 낮아서 그런지 되게 술 느낌 안 나고 달달 달달.
음. 아, 그냥 음료 같달까?
혹시, 혹시 둘 다 허세.
아, 아니요. 이 정도는 음료죠. 어, 요가를 열심히 하더니 공중에 떠 계시는 요기.
네, 공중에 떠있는.
요기 박, 박초.
여기가 뭐야?
요기, 요기 박초록 선생님.
여기요 같아. 두, 두 번째 와인을 깠는데 처음 맡자마자 수김스 어떤 느낌이 들었죠?
별로입니다. 이런 거? 어, 이것은 익숙한 향이라고 할 수 있죠. 참치캔? 동원, 동원 참치캔의 향이 났습니다.
아, 근데 뭔가 진짜 참치캔이라 들어보니까 참치캔 맛이 나요. 근데 맛은 나쁘지 않은데 첫 향이 너무 참치캔이야.
이게 너무 휴거 맛이었어.
약간 좀 물맛이 난다. 근데 진짜 어 물맛이 나.
아니, 물맛 나지? 물맛, 내가 물맛 난다 했잖아.
약간 싱거운 느낌도 좀 나고 이게 도수가 십이 점 오 도인데 그렇게는 안 느껴져.
어, 맞아.
술 맛이 안 나지?
어, 술 맛은 안 나.
어.
바다를 몇, 접하고 있잖아.
귀 얇은 거 알지?
그래서 참치캔,
어,
아, 어.
참치향이 나나? 포도가 흡수한 거지, 생선 뼈를.
야, 약간 일리 있어. 저희는 세 번째 와인을 땄습니다.
이번
약간 화이트만 먹다가 묵직한 레드 먹으니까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이거는
너무 맛있어요.
아, 갑자기? <laughs> 아, 뭐야.
<laughs> 네, 저도요. 너무 맛있어요.
아니, 맛에 디테일하게 표현해주세요.
제가 먹겠습니다.
아까처럼.
일단 향을, 아, 가격.
아니, 이게 진짜 구천구백 원인데 웬만하면 이마트에서 구천구백 원에 파는데 할인하면 칠천구백 원까지 가거든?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어, 근데 진짜 그 가격 치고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어어어, 맞아, 맞아.
아니, 적당히 씁쓸하고 적당히 와인향 나는데 근데 또 너무 유심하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약간
그렇게 먹으니까 가짜 와인 같아.
<laughs> 알고 보니 묵직하지 않았다.
어, 고...
근데 저희 잭 다니엘 허니랑 얼음컵 하나 <laughs> 두 개를 살 걸 그랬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갑자기?
오늘 너무 즐겁다.
오늘, 오늘은 이제 다음 날이죠.
내가 이거 아까 화장실 갔는데 이 맨투맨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 너랑 잘 어울려.
어, 언니 뭐 이거 가져?
줄게.
진짜 어이없겠다. 막 다 막 이상한 와인 짓거리다가 갑자기 <laughs> 커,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어요.
갑자기 짠. 여긴 어딘가요? 부럽지?
여기는 오늘 역입니다. 좋아. 아니, 안 더울 것 같아. 차가운 것 같아. 포토스팟. 아, 귀여워.
이거?
아니?
특이한 거 하나?
너무 예쁘긴 해.
트라이?
응, try try. 어, 조금 더 탄 거 먹을래?
아, 그래. 몸에 안 좋은 게 맛있지.
<laughs>
이거 노란색
예쁘다.
찍고 있어?
응. 안 교수님 제자로서 핑크뮬리가 저렇게 나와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에?
인터뷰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 교수님께서.
아, 아니 뭐 이렇게 카페 특색 있게 하는 건 괜찮은데 뭐 이걸 전국에다 씌우면 문제겠죠.
어, 어, 데자뷰인가? <laughs> 가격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죠. <laughs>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육천 원.
에이씨엠 육천. 아, 근데 조경비라고 생각할게요. 여기가 차경이지 뭐. <laughs> 풍경을 빌리다. 아, 홍, 홍단풍이 참 포인트가 되고 예쁘네요. 저희는 수김이의 맛집에 왔어요. 네 맛집. 수김이 쭈꾸와 순댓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게임 중독자. 집에 가는 길에도 게임을 손에 놓지 않는 소혜씨.
아, 나 찍고 있었어?
예.